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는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자, 어, 우리 이제 구 장에는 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 나팔 재앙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다섯 번째, 여섯째 재앙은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주는 재앙이었습니다. 근데 그 재앙에 살아남지, 어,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가, 오늘 본문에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 목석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 음행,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던 목적은 남은 자들이 그 재앙을 보고 회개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근데 그 남은 자들의 자세가 어떠합니까? 어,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들은 하나님 섬기기를 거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을 섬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출애굽 당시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많은 재앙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음이 완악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한 것과 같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을 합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우상들은 보지도 듣지도 걷지도 못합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아무런 힘이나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도 허무한 것에 매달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또 사람을 죽이는 일을 그치지 않습니다. 어, 복술, 또 복술은 점쟁이를 찾아다니는 것입니다. 음행은 모든 성적인 죄를 통칭하는 말입니다. 예, 말세에 가까울수록 어, 세상은 더욱더 육신의 쾌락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도둑질이 끊이지 않습니다. 아, 이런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우상에게 절하고 자기의 죄악들을 어, 더욱더 그렇게 행한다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사람들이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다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움과 고난의 때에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사람들은 택자에게만 해당합니다. 아, 그것을 우리는 성화 또 연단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말세의 고통이 더해질 때에 택자들은 더 거룩해지고 순결해지고 연단되면서 주님 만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택자가 아니면 이 마음이 더욱 완고해집니다. 그래서 재앙으로 회개의 기회를 주어도 돌아오지 않기에 더욱 자기가 받을 그런 진노의 죄악을, 심판을 쌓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어, 고난 당하고 어려움 당하면 다 마음이 부드러워질 거다. 그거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 믿는 사람에게 해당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완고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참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들, 또 세월이 지나가면서 팍팍하게 참 살아왔던 사람들, 그런 인생들에게 복음을 전해 보십시오. 뭐 주변에 뭐 칠십, 팔십 먹은 어르신들, 고생 많이 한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해 보십시오. 복음, 어, 고난 많이 받았다고 해서 그 마음이 열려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이 더 완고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내 인생은 이러냐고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죠. 아무리 풀어서 설명해줘도 그걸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그 마음이 완고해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죽으면은 뭐 지옥 가지 뭐 이런 식으로 또 반문을 하는 것을 실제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심판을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 잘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정말 가슴 아파하시면서 피눈물 흘리시면서 재앙을 내리십니다. 이 사랑하는 자식의 종아리에 피가 나도록 때리는 그 부모의 눈에는 피눈물이 납니다. 그렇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그 타락의 길로 가지 않도록 자식에게 매를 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피눈물 흘리시면서 마지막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에 사는 사람들은 더욱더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더 허망한 것에 매달립니다. 영적인 것을 바라보지를 못합니다. 우상과 마술, 음행, 온갖 죄악된 것들에 깊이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우상을 선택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자발적 감사로 하나님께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받는 것이지만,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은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자기 고통을 덜어달라, 자기를 잘되게 해달라, 자기 소원을 성취해달라. 이게 우상 숭배와 하나님 경배의 결정적인 차이죠. 자기 중심적인 만족, 유익을 구하냐 구하지 않느냐, 어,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세상 가운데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만 합니다. 세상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결국은 영원히 망한다는 사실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타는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의 긍휼의 전달자로 서야만 합니다. 세상에 필요한 것은 주님의 긍휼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신자의 할 일은 세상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그들을 끌어안고 씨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인내와 또 기다림이 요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두 가지 큰 화를 내리십니다. 무저갱에서 황충이 나와 이 전갈의 권세를 가지고 믿지 않는 자들을 물어 지옥의 고통을 맛보게 하시고 또 엄청나게 많은 마병대를 보내서 삼분의 일을 죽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이런 재앙을 내리시는 것은 이 남은 자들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최종적인 심판을 내리실 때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두 팔 벌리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이 재림이 가까이 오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이 재림이 가까운 시대, 우리 영혼이 깨어나고 또 우리 주변 사람에게 이 경고를 알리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 마지막 사명을 함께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재앙에 죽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우상을 찾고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쌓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회개 기회를 주시려고 이렇게 하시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거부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세계 곳곳 도처에 주님께서 택하신 자, 남아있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최후의 한 명, 하나님이 택하신 자 한 명이 구원하기, 구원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실 것이고 또 경고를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함께 동참하면서 복음을 굳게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과 더욱더 깊이 교제하고 주님 우리의 죄악들 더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진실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